원서를 보고 정리했던 내용들, 병리학 책에서 조직소견 같은 거 조금만 어려워져도 못 풀게 되는 거야. 기출문제를 먼저 보는 거예요. 그 돈 진짜 많이 썼는데 공부의 꽃은 복습이고 머리에 잘 남게 되고.
안녕하세요, 그 선생님들. 남편이 이제 치과 의사라고 영상에서 소개를 드린 뒤로 이제 저희 구선생님들께서 10대, 20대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셔서, 그리고 마침 저희도 찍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스위티 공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스위티를 인터뷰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저보다 훨씬 더 공부 많이 하시고 잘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막 대단하게 막 그런 건 아니라서 좀 쑥스럽기도 하네요.
네. 네. 네, 엄청 많이 부담을 가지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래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학생 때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은 중학교에 처음 들어가서 1학년 1학기 첫 중간고사 때 반에서는 한 10등, 전교에서는 한 100등 정도?
네.
스스로 약간 공부에 대해서 의지가 생기면서 성적을 일종의 그 계단식으로 올려가면서 했고요.
계단식으로. 네.
수능을 고등학교 3년 내내 본 모의고사 중에서 제일 망해가지고 바로 재수를 하게 됐고, 그 재수 끝에 치과대학에 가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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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빠가 수능을 엄청 망해서 재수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치대 들어간 건데 재수한 것도 어쨌든 언수에는 1등급이더라고요. 그래서 네.
대학에 가고 나서는 처음에는 아무래도 좀 풀어지고 놀고 하다가 대학 때는 그냥 따라가기 급급하고 그랬는데, 오히려 치과 의사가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임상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좀 흥미가 많이 생겨서 인정이라는 시험에서는 전국 차석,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하는 전문의 시험에서는 전국 수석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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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욕심이 생겨서 전문의를 하나 더 취득을 해서 현재는 치과에서 2개 과목 전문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오빠가 이제 치과 의사가 되고 나서부터 공부에 본격적으로 더 흥미를 가진 케이스라서 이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한번 얘기해보면은 너무 재밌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공부 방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오빠가 꾸준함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죠. <laughs> 나 무슨 진행자 된 것 같아. <laughs> 유퀴즈의 유재석이 된 것 같아.
제 생각에는 공부라는 게 뭐 방법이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자기가 잘하고 자기가 또 맞는 걸로 해서 꾸준하게만 하면은 나는 누구든 할 수 있다고 믿는 편이고, 결국에는 내가 스스로 꾸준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꾸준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그러면은 다양한 공부 방법 중에서 오빠한테 맞았던 공부 방법은 뭐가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세요.
다들 계획은 세우잖아요. 그 계획을 세우는데 그것도 나한테 맞게 한번 세워보자 이거거든요.
네. 계획을 나한테 맞게 세우자.
따단. 각자 스타일에 맞는 방법을 찾아가자는 건데, 첫 번째로는 이제 계획 세우는 것부터 한번 나한테 맞게 한번 해보자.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운동 강도를 초심자 할 때는 좀 약하게 해서부터 점차 이렇게 늘려가듯이 공부도 비슷하게 스스로가 좀 따라갈 수 있게 한번 그렇게 계획을 짜보자. 계획을 약하게 세우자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 의욕이 앞서기 때문에 계획은 빡빡하게 생길 수밖에 없는데 꾸준하게 따라갈 수 있으려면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걸로 스스로가 할 수 있도록 한번 계획을 짜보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썼던 방법은 계획을 약하게 세우는 게 아니고 스페어 타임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
스페어 타임이요.
이거 뭐야?
<laughs> 스페어 타임이 뭔가요?
기본적으로 계획을 짤 때 제가 하지 않는 방법은 시간 단위로 아니면은 뭐 단원별로 1단원 공부하겠다 이런 식으로 짜지 않고 오전, 오후, 저녁 이런 식으로 항상 계획을 짰는데 오전, 오후, 저녁 세 개 중에서 한 타임이나 두 타임 정도는 아예 빈칸으로 만들어 놔서 거기를 내가 일주일의 계획이 넘쳤을 때 내가 그러니까 시간이 모자랐을 때 좀 부족한 걸 채울 수 있는 시간으로 많이 활용을 했어요. 성격상 좀 이렇게 좀 저축해 놓으면 조금 이렇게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어요.
계획이 안 됐을 땐 엄청 스트레스 받고 이러니까. 남편이 되게 계획 세우는 걸 엄청 좋아하는 타입이거든요. 근데 그 계획이 안 지켜졌을 때 또 스트레스를 크게 받는 타입이에요.
계획을 좋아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 싶어 나는.
자, 이제 두 번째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공부할 때 왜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엄청 100% 이해해야만 다음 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 스타일. 오빠 같은 경우는 이해하는 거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진짜 깊게 100% 막 이해해야지만 넘어가는 <laughs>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치과 의사가 되니까 그때는 범위가 너무 많잖아요. 공부해야 될 게 막 진짜 너무 많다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 방법을 바꿨다고 해요. 그 방법을 버렸다고 해요. 그래서 설명해 주세요.
다 설명했는데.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스스로를 평가할 때 일단 암기의 쥐약이다. 이해를 해야지만 외워지고 그래야지만 공부가 된다. 그래서 이과를 선택한 것도 있었어요.
문과는 암기가 많으니까.
암기가 많다고 생각해서. 사실 고등학교 때 문과를 엄청 추천받았는데 근데 어쨌든 꿈도 과학자였어. 이해를 해야만 외워질 것 같고 자세히 보게 되고 오래 걸리고 근데 그러다 보면은 문제는 중요한 거가 아니고 쓸데없는 것까지 막 하고 있게 되고 숲을 봐야 되는데 이파리만 보고 이파리에 붙어있는 벌레를 보고 있단 말이야.
맞아, 맞아. 이파리. 나무도 아니고. 네.
그렇게 공부를 하면은 어차피 머릿속에 다 들어오지 않고 나중에 문제를 풀어보면은 조금만 어려워져도 못 풀게 되는 거야. 그래서 바꿨던 게 그러니까 적당히 넘어가자는 거예요. 회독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넘어가야 된다. 백지인데 넘어가자는 게 아니고 모두를 다 하려고 하지 말고 50점만 해서 넘어가자는 거예요. 어차피 공부라는 거는 이 나무를 한 번에 그릴 수 없기 때문에 큰 줄기만 자꾸 넘어가자. 처음에는 그렇게.
뒷단원 공부하다 보면은 앞단원에서 이해 안 됐던 게 이해가 되는 경우가 있잖아.
그럴 수도 있지.
그래가지고 이 스킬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처음 1회독 할 때 그냥 적당히 적당히 넘어가면서 읽다 보면 머리에 너무 안 남는 게 문제잖아.
그래서 제가 또 했던 거는 처음에 그 1회독 하기 전에 기출문제를 먼저 보는 거예요.
네. 네. 맞아. 오빠는 기출을 먼저 보고 책을 읽었대요.
기출문제라는 게 엄청 좋은 문제, 양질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출제하시는 분들의 의도, 경향 이런 거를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뭐가 중요한지, 아, 기출이 여기서 많이 나오는구나, 이거를 이런 거라도 알고 들어가면은 나무의 뿌리부터 잡아가는 거, 그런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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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제 다음 챕터는 바로바로 지루하지 않게 반복하기라고 합니다. 공부에 있어서 반복이 정말 가장 가장 중요한데 남편은 반복이 지루해지는 순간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해요.
공부의 꽃은 복습이고, 근데 누구나 다 그 반복이기 때문에 지루하고 재미가 없기 때문에 하기가 힘들어요.
네, 네, 네. 음,
똑같은 책을 똑같이 읽으면은 너무 지루하고 재미도 없고, 무엇보다 심각한 거는 다 아는 것만 같아.
네, 네, 네. 아, 맞아, 맞아.
자극을 해줘서 장기 기억으로 전환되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게 자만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읽을 때 그냥 오 그래 그래 그렇지 뭐 그럼 알고 있지 이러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네. 어, 어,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모를 수도 있다는 사실조차 간과하게 되고,
그럼 실제로 아는 거 아닌가요?
근데 나중에 문제를 풀어보면은 모른다는 거지.
아, 문제를 풀면은 틀리고.
한 하루 이틀 전에 봤던 거랑 똑같은 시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오, 중요하다, 이거. 응,
그래서 오히려 뒤쪽으로 넘어가면서 아니면은 다른 과목에서 연관된 항목이 나왔을 때 발췌독을 하면서 보면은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이게 되고, 내가 이거 몰랐구나, 차라리 이렇게 되는 게 좀 더 있었고, 단기간에 반복을 아예 하지 말자는 거냐면은 그거는 아니고 단권화 작업을 해가면서 보통 읽게 되니까 노트를 활용해서 뭐 정리를 하는 게 많아서 그런 정리한 걸 보거나 잘 안 외워지는 것들을 뭐 blank 문제나 단답식으로 그 조그마한 손바닥만한 노트에다가 이렇게 적어가지고 다녔는데, 그런 노트를 활용해서 복습을 하거나 스스로 배운 걸 정리하는 거는 회독을 거듭할수록 계속 추가해가면서, 그래서 단기간에 복습할 때는 그 내가 정리했던 것만 일단은 큰 줄기만 그렇게 보고, 그 나머지는 이제 그 발췌독이랑 2회독, 3회독 하면서 그 세부 그 잔가지들을 채워나가는 식으로 그렇게 했어요.
응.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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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아, 단거나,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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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아, 음, 음, 음. 자, 다음 방법은 바로 선생님처럼 설명하기입니다. 이거는 뭐 워낙에 아마 많이 하시는 방법일 거예요. 저도 되게 많이 들어봤었거든요.
진짜 많이들 하는 방법인데, 아까 얘기했던 내 요약 노트, 그리고 외워야 될 것들, 뭐 이런 거 적어놓은 조그만 노트, 이런 것들을 계속 이렇게 시간 내서 활용을 하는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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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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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무것도 이해 못하는데 나 그냥 옆에 앉아가지고 응만 해 이래가지고 이해 못하는데 그냥 응, 응 하고 과외하듯이 저한테 그렇게 알려줬었거든요.
우리 처형도 어릴 때 여보 공부할 때 여보한테 막 설명하듯이 이렇게 하셨다 그랬잖아. 우리 몸에 있는 감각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뇌에 자극을 다양하게 주기 때문에 머리에 잘 남게 되고 나만의 언어로 구조화하기 때문에 체계화가 잘 되고 그것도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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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완전 추천?
완전 추천이죠.
완추?
<laughs>
자, 이제 마지막 공부 방법은 바로 단권화인데 아이패드 단권화라고 합니다.
그동안 계속 공부를 해오면서 항상 고민이었던 게 어떤 거 공부하든 간에 좋은 책도 많고 좋은 문제집도 많고 다 자료들이 많은데 이거를 한 번에 볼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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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답 노트만 하더라도 이걸 오려 붙여야 되는데 앞뒤에 걸 다 틀렸어.
네, 음, 음, 어,
이러면은 막 뒤에 거 막 손으로 막 베껴 적고 앉았고, 그리고 오답 노트에 있는 문제를 빼고 싶을 때 빼는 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에는 오답 노트가 한 권, 두 권, 세 권 막 늘어나고
어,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오답 노트 중에서 이제 그만 봤으면 좋겠는 것도 있고, 얘는 계속 봤으면 좋겠는 거 있는데, 섞여 있으니까 쌓여가고, 시인성 떨어지고,
섞여 있으니까 추가하고 싶은 내용들이 막 생기잖아.
음,
지면을 활용해서 적다 보면은 빽빽해지고 보기 안 좋아지고 안 보게 된단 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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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책이든 간에 좋은 책은 많지만 완벽한 책은 없어.
음,
왜냐면은 사람마다 다 이해하는 게 다르고 모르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핸드메이드 책이 필요할 수밖에 단권화 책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그게 항상 어려운 난제였단 말이지.
음, 음, 음,
그리고 또 대학 가면은 또 더 어렵잖아.
맞아. 장난 아니지.
어떤 전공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쪽 같은 경우에는 임상책, 방사선책, 조직병리책 다 따로따로 번역한 한글판 책, 원서도 있고 논문도 있고 이거를 무슨 수로 다 단권화를 하겠냐는 거지.
응, 응, 음, 음. 원서, 어, 어, 아, 응.
아이패드를 만나고서는 정말 신세계를 맛봤어.
<laughs> 오빠가 엄청 찬양하거든요, 아이패드를.
사실 그 유일한 단점은 돈이 진짜 많이 든다.
응. 어, 맞아.
제일 돈 많이 들었던 거는 이제 전공책들을 전부 다 스캔을 맡기면서 그 돈 진짜 많이 썼는데 후회는 없어.
응. 어. 스캔을 해서 이제 아이패드에 넣어야 오려붙이기가 가능해지니까. 이제 책으로 돼 있으면은 이렇게 꺼내서 그거 찾기 되게 어려운데 아이패드는 그런 게 너무너무 편하게 돼 있고 다시 꺼내보고 싶을 때 심지어는 그 이름 검색도 되잖아.
키워드 검색.
아, 키워드 검색.
네.
어.
인덱스를 만들 수 있고 키워드 검색도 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모르는 거를 좀 찾아볼 때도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이 어플은 PDF Expert라는 어플인데 이렇게 검색 기능도 지원을 해줘서 뭐 검색을 하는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목차 같은 것도 다 제공을 해줘서 목차도 이렇게 뭐 원하는 거 있으면은 이렇게 찾아서 볼 수 있게 보다 보면 나는 이 순서를 대충 다 알고 있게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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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부한 지 오래돼도.
음. 아, 이게 오빠가 다 오려서 붙인 것들이죠? 다른 거에서 발췌해가지고.
네, 뭐 원래 이렇게 있던 거를 그냥 더 보기 좋은 방사선 사진을 바꿔놓기도 하고, 이렇게 내가 이거는 원서를 보고 정리했던 내용들,
네. 아, 네. 오빠가 정리한 내용들 사진 찍어서 이렇게 넣은 거예요?
네, 이거는 원래 영어로 된 책을 읽고 내가 정리해서 뭐 이것도 병리학 책에서 뭐 이렇게 조직소견 같은 거 이렇게 뭐 해서 정리해서 페이지를 추가로 만들어서
음, 네, 네, 네. 음, 네. 아, 이거 다 오려 붙인 거네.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 계속 뭐 기출 표시도 해놓고 이게 책을 여러 번 읽어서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표시가 많이 돼 있는데 어쨌든 뭐 메모 같은 거 활용하기도 하고
잠깐만. 네. 아, 네네. 아, 메모 누르면 오빠가 메모한 게 이렇게 뜨는군요.
<laughs> 이렇게 이것도 뭐 본인 스타일에 맞게 기출이 이렇게 많으면은 이렇게 기출이 많은 거는 여기는 무조건 중요한 데니까 엄청 보는 거지.
응. 네네. 아, 응, 음,
이게 지금 같으면 엄청 쉽게 쓸 수 있으면은 뭐 몇 년도 기출인 것도 쓸 수 있겠지만 이때만 해도 이게 최선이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음, 음, 음,
지금은 목차 정리도 이렇게 나열해서 안 하고 이걸 막 이렇게 단계적으로 뭐 화살표 그려서 누르면 펴지고 뭐 이렇게도 만들 수 있는데 나 공부할 때는 이런 펜이 너무 안 좋아서 이렇게 다 타이핑을 일일이 하느라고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것도 쓸 수 있으니까 엄청 편하고 쉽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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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네. 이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책에서 다 따온 거죠?
한 4권 정도 책을 해서 이렇게 원하는 것만 모아서.
아, 이건 오빠가 적어서 정리한 거랑 병리학 책에 있는 거를 이렇게 합쳐놓은 거야?
그렇지. 그렇게 해서 내가 최대한 시험에 나오면 알아볼 수 있게 특징적인 거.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드릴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영상 뒷부분이 준비해놓은 게 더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까지 이제 다 얘기를 해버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무조건 이렇게만 공부하면은 잘 된다, 이런 공부법을 알려드리면 너무너무 좋았겠지만 남편이 약간 공부 절대적인 필승법? 약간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럼 그냥 솔직하게 오빠가 했던 공부 경험들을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나는 이런 성향이니까 이런 공부법이 나한테는 맞지 않을까? 이렇게 비교해보는 기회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렇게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다 말씀 못 드렸지만은 이제 저도 시험 떨어져 본 것도 많이 떨어져 보기도 했고 나름 그래서 뭐 성적이 안 올라서 좌절한 순간도 많았고 좀 그냥 이런 사람도 있구나 정도로 한번 생각해 봐 주시면은 어떨까 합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laughs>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